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선생 건강티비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건강검진 받으러 가시면 콜레스테롤 수치, 중성지방 수치가 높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특히 육십 대 넘어가시면서 이게 왜 이렇게 올랐지? 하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오늘은 바로 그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가장 확실한 방법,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께 꼭 맞는 일곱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약 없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요즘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다. 다리가 자주 붓고 저리다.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빨간 불이 들어왔다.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잘 안 잡힌다. 한 가지라도 해당되시면 지금 당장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거든요. 많은 분들이 나는 겉으로 멀쩡한데? 라고 생각하세요. 체중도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고 아프지도 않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 몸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혈액 속에 기름기가 점점 쌓이고 있어요. 마치 싱크대 배수구가 기름 때문에 막히는 것처럼 우리 혈관도 천천히 조용히 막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심해지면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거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음식들만 제대로 챙겨 드시면 혈관은 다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중성지방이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중성지방은 우리 몸의 에너지 저장고입니다. 밥 먹고 남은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예요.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요, 넘칠 때 시작됩니다. 단 음식, 밀가루 음식, 기름진 음식을 계속 먹으면 중성지방이 혈액 속에 쌓여요. 그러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마치 기름진 국물처럼요. 그리고 이 기름진 혈액이 혈관 벽에 달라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입니다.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심근경색이 올 수 있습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는 거죠. 둘째, 협심증이 생깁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아파요. 셋째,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넷째, 지방간이 생겨서 간 기능이 떨어집니다. 다섯째, 복부비만이 심해집니다. 특히 뱃살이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 특히 우리 육십 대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젊을 때보다 훨씬 더 쉽게 쌓입니다. 그래서 젊을 때처럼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중성지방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아이고, 또 운동 얘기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운동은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여주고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중성지방을 직접적으로 감소시켜요. 그런데 시니어분들은 무리하게 운동하시면 안 됩니다. 관절도 약해지고 심장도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은요. 평지 걷기, 하루 삼십 분만 걸으세요. 집 앞 공원 한 바퀴면 충분합니다. 실내 자전거도 좋아요. 관절에 무리가 안 가거든요. 수중 걷기, 수영장에서 걷는 거 정말 좋습니다. 물의 저항 때문에 운동 효과는 두 배인데 관절은 보호돼요. 가벼운 등산. 무릎이 괜찮으시면 산책 삼아 가볍게 오르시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매일 삼십 분만 걸으셔도 중성지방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두 번째, 단당류와 트랜스지방을 줄이는 겁니다. 여러분, 중성지방을 올리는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세요? 바로 설탕입니다. 단 음식이에요. 과자, 케이크, 초콜릿 이런 것들요. 그리고 과일 주스도 안 좋아요. 과일은 괜찮은데 주스로 만들면 당분이 너무 많아져요. 밀가루 간식도 문제입니다. 빵, 과자, 라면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치킨, 피자, 햄버거 이런 기름진 음식들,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도 피하셔야 해요. 튀김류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음식들은 중성지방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한 번 먹으면 혈액 수치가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줄이는 만큼 몸이 가벼워지고 혈액도 맑아집니다. 세 번째, 식이섬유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섬유소는 지방을 달고 체외로 나가게 합니다. 마치 빗자루처럼 청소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오메가삼는 혈관 속 지방을 녹여냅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느냐? 통곡물 드세요. 현미, 귀리, 보리 이런 잡곡밥이 좋습니다. 버섯류도 좋아요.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해조류 드세요. 미역, 다시마, 톳, 파래. 채소는 당연히 많이 드셔야 하고요. 그리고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꽁치. 이것들이 오메가삼가 풍부합니다. 견과류도 하루에 한 줌 정도. 아몬드, 호두가 좋아요. 이런 음식들이 바로 중성지방을 빼주는 치유식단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일곱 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연구로 효과가 입증된 의사들도 인정하는 혈관 청소 음식들입니다.
첫 번째, 귤입니다. 여러분, 귤 좋아하시죠? 겨울에 귤 많이 드시는데요. 귤을 까면 과육에 하얗게 실처럼 붙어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거 떼어내고 버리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그게 바로 보물입니다. 이걸 일베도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 염증을 낮춰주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귤 드실 때 하얀 부분까지 같이 드세요. 하루에 스물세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해조류입니다. 미역국 좋아하시죠? 다시마 육수, 톳나물, 파래무침. 이런 해조류에는 요오드와 알긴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효과가 뭐냐면요. 혈압을 조절해줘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한테 특히 좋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요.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지방 흡수를 억제해요. 지방이 덜 흡수되는 거죠. 주 삼 회만 드셔도 혈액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아침에 미역국 한 그릇이면 하루 혈관 관리 끝입니다. 세 번째, 사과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 연구에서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뇌졸중 발병률이 최대 오십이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있고요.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해요. 이 성분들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아침에 사과 한 개 꼭 챙겨 드세요. 네 번째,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의 푸른 잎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혈관에서 혈전, 그러니까 피떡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의 비타민 유는 지방 대사를 촉진시켜주고요. 위 점막도 보호해줍니다. 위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좋아요. 양배추는 어떻게 드시면 되냐면요. 양배추 쌈으로 드셔도 되고, 양배추 된장국 끓여 드셔도 되고, 샐러드로 드셔도 됩니다. 매일 한 가지씩만 챙겨 드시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콩류입니다. 검은 콩, 병아리콩, 렌틸콩, 대두. 콩의 단백질에는 천연 혈압약 성분이 들어있어요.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를 억제하는 펩타이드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혈압약 드시는 분들이 콩을 꾸준히 드시면 약 용량을 줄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하지만요. 저는 특히 검은 콩을 추천합니다. 검은 콩을 불려서 물을 끓여 마시는 검은 콩물, 아침 공복에 한 컵 드시면 혈압과 콜레스테롤이 동시에 관리됩니다.
여섯 번째, 귀리, 오트밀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이 뭐 하는 거냐면요. 체내에서 젤처럼 변하면서 지방을 흡착해서 배출시켜버려요. 청소기처럼 빨아들이는 거죠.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이 감소하고 혈중 중성지방이 줄어들고 포만감이 증가해서 과식을 안 하게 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아침을 귀리로 바꾸시면 수치가 정말 빠르게 좋아져요. 우유에 귀리 삼 스푼 넣고 바나나 반 개 썰어 넣으면 완벽한 아침 식사입니다. 일곱 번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혈관질환 예방의 핵심이에요. 고등어, 꽁치, 참치, 연어, 삼치. 이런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정말 풍부합니다. 오메가삼가 뭘 하는 거냐면요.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끈적한 혈액이 맑아지는 거죠. 중성지방을 감소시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제거해줘요. 염증을 감소시키고요. 협심증, 심근경색을 예방합니다. 뇌졸중도 예방해줘요. 주 이십삼 회만 드셔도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구이로 드셔도 되고 조림으로 드셔도 되고 찌개로 끓여 드셔도 됩니다. 어떤 방식이든 좋으니까 꼭 챙겨 드세요. 자, 음식도 중요한데요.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식습관의 핵심은 혈당과 인슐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겁니다. 첫째, 규칙적으로 드세요. 식사 시간을 자꾸 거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서 지방이 더 쌓입니다. 아침은 칠 시에서 팔 시, 점심은 십이 시에서 일 시, 저녁은 육 시에서 칠 시. 이렇게 일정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둘째, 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밤 구 시 이후에 드시는 음식은 백 퍼센트 지방으로 바뀝니다. 혈관 건강의 가장 큰 적이에요. 배고프시면 따뜻한 물 한 잔, 우유 한 잔 정도만 드세요. 셋째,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만 빠져도 중성지방은 빠르게 내려갑니다. 작은 변화도 혈관은 즉시 반응해요. 목표는 한 달에 일에서 이 킬로그램씩 천천히 빼는 겁니다. 급격한 다이어트는 시니어분들한테 독이에요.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일주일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요, 아침에 귀리죽 드시고 사과 한 개 드세요. 점심에는 잡곡밥, 고등어구이, 미역국, 저녁에는 두부 샐러드. 화요일은요, 아침에 검은 콩물 한 컵 마시고 귤 두 개 드세요. 점심에는 양배추 된장국에 현미밥, 저녁에는 연어구이에 채소. 수요일은요, 아침에 오트밀에 견과류, 점심에는 잡곡밥에 톳나물, 저녁에는 콩비지찌개. 이런 식으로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이 메뉴들을 조합하면서 반복하시면 됩니다.
핵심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등푸른 생선 드시고 매 끼니 채소와 해조류 넣으시고 간식은 과일이나 견과류만 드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아침에 검은 콩물 한 잔. 둘째, 삼십 분 걷기. 집 앞 공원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저녁에 등푸른 생선 한 토막. 넷째, 간식은 귤 두 개. 하얀 실까지 드세요. 다섯째, 양배추 쌈 삼 장. 이것만 한 달 실천하시면요, 혈액검사 수치가 개선되고 몸이 가벼워지고 숨쉬기가 편해지고 다리 부기가 감소하고 숙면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은 하루아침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습관이 쌓여서 어느 날 수치로 나타날 뿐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오늘 한 끼만 바꿔도 혈관은 즉시 회복을 시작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젊을 때와 다른 식단이 필요해요. 맛있는 것보다 몸에 좋은 것, 많이 먹는 것보다 골고루 먹는 것, 빨리 먹는 것보다 천천히 먹는 것. 당신의 혈관은 스스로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음식으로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지금 그 신호를 들어주면 건강은 얼마든지 회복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 다음 영상 주제로 다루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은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오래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김선생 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